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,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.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오닉스 BOOX 리프 삼는 칠 인치 이북 리더기로 삼 플러스 삼 이지 용량으로 풍부한 전자책을 즐길 수 있습니다. 할인 가격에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사 위입니다. BOOX 마그네틱 케이스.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로 배송도 빠릅니다. 디자인은 예쁘지만 내구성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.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오닉스 BOOX 포크 육 전자책 리더기는 다양한 파일 호환성과 가성비가 뛰어나 해외에서 한국책을 구하기 어려운 분들에게 추천합니다. 육 인치 크기로 휴대성이 좋고 설정도 쉽게 할 수 있어 독서에 최적입니다. 이 위입니다. BOOX 리프 쓰리씨 이북 리더기는 편리한 크기와 빠른 배송이 장점입니다. 만화와 스토리책 읽기에 적합하지만 게임은 다소 제한적입니다. 설정 후 쾌적한 사용이 가능하며 다양한 언어 학습에 도움을 줍니다. 일 위입니다. BOOX 리프 삼는 초경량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갖춘 이북 리더기로 독서 환경을 개선해줍니다. 다양한 파일 형식을 지원하고 한글화도 간단해 독서 습관을 기르기에 최적의 선택입니다. 독서량 증가에 큰 도움이 됩니다.